안녕하세요. 대충대충포스트 노부장의 부동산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식회사 유정 정순웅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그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올 상반기 대전에서 분양할 아파트 단지 중 최고로 유망, 유망한 분양 단지를 소개해 주신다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올 상반기 대전에서도 굵직굵직한 아파트 분양이 이루어질 것으로 이제 예, 보여 주목할 예, 아파트 분양 단지 탑 쓰리를 예, 소개할까 합니다.
네, 그렇습니까? 부동산 침체기지만 그래도 대전에서 그래도 주목해야 할 올 상반기 아파트 분양단지 탑쓰리라.
예, 예,
네. 그런데 올해 대전에서는 그 신규 주택이 많이 어떻게 공급되나요?
예,
음, 지난해는 좀 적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그래요. 맞아요. 올해 대전에서는 대전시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신규주택이 이만 이백칠십팔 호 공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중 아파트는 일만 팔천구십칠 호이고 다세대주택, 연립주택, 다가구주택 등은 이천백팔십일 호인데요.
음,
이는 지난해 공급 물량 오천오백사십이 호에 비해 네 배 가까이 이제 되는 물량입니다.
음, 오.
아무래도 지난해에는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다들 분양을 미룬 감이 있는데 올해는 분양이, 에, 부동산 경기가 좀 다시 살아날 것 같다는 기대감에 다들 분양에 나서다 보니 물량이 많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올 대전, 대전에서 자그마치 이만 가구나 공급된다고요.
예, 예, 많아요.
어, 상당히 많은데요. 예. 어찌 보면 분양 풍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대표님, 그래도 옥석은 좀 가려야겠죠?
예,
예, 예.
예, 옥석은 가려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옥석을 가려봤는데요. 기준은 일단 천 세대 이상 그리고 미래가치가 있어 보이는 곳으로 정했습니다.
음,
우선 상반기 주목받을 아파트 단지 중 첫 번째는 삼월에 분양 예정인 도안 이 다시 오 지구 이십구 블록 삼십일 블록입니다. 금실건설이 시행하고 대우건설이 시공하는 아파트인데요. 이십구 블록에서는 지하 삼 층, 지상 삼십이 층 규모로 일곱 개 동 칠백칠십이 세대가 계획 중이고 삼십일 블록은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이 층 규모로 육 개 동 칠백사십이 세대가 계획 중입니다. 이 두 블록 총 분양 가구는 천오백십사 세대입니다.
역시 대전에서는 분양 불패로 여겨지는 도안지구죠.
예. 예.
자, 그럼 두 번째로 주목해야 할 분양 아파트는 어디죠?
예. 두 번째도 주유토개발이 시행하는 도안 이 다시 이 지구 삼 블록, 사 블록, 오 블록입니다.
음.
이 세 개 블록에서 분양되는 아파트 세대수는 삼천이백삼십칠 세대로 우선 삼 블록에서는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이 층 규모로 일곱 개 동 육백팔십삼 세대가 계획되고 있고, 사 블록에서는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이, 삼십오 층 규모 십사 개 동 천사백삼십삼 세대, 오 블록에서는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사 층 십일 개 동 천백이십일 세대가 분양될 계획입니다.
야, 삼천이백삼십사 세대라고요? 정말 엄청난 대규모 단지네요.
예. 예.
근데 여기는 언제 분양하는 거죠?
예. 여기는 이제 시행사 쪽에 이제 물어보니까 올 오월쯤 분양, 분양하는 것으로 계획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뭐 상반기 분양이 예정된 아파트 단지 중에 뭐 주목할 분양 단지는 지금 소개해 주신 모두 도안이네요.
예.
<laughs> 예.
예.
이 두 아파트를 유망하다고 보시는 뭐 이유가 있나요?
예. 일단 천 세대가 넘는 대규모 단지인데다가 음. 도안 신도시 아파트로 이미 이전에 분양한 아파트 단지들이 모두 청약불패 신화를 썼던 곳이라 여전히 대전에서는 가장 핫한 곳으로 평가받고 있고요. 음. 최근에는 동서대로까지 이제 부분 개통한 데다가 네. 추후 완전 개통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교통 등이 아주 편리해지기 때문에 선호도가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도안 지역은 분양불패라는 말이 있을 정도니까 관심이 꽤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예,
예, 대전에서는 역시 도안이죠.
예,
뭐 저도 그 말에 적극 동의하고요. 그 두 단지 모두 합해 오천 세대 가까이 되니 올 상반기 아파트 청약시장이 뭐 부동산 침체에도 들썩들썩 뭐 하겠는걸요. 예.
예,
하지만 그 문제는 역시 분양가가 아닐까 싶어요. 뭐 예전에는 분양가 대비 프리미엄이 높았지만 지금은 뭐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맞아요. 예. 음, 예, 그렇죠. 문제는 분양가죠. 현재 전망대로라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분양가가 이천만 원을 넘을 것으로, 어, 넘을 것 같은데 평당 분양가가 이천만 원이 넘으면 아무래도 실수요자나 투자자분들이 고민이 있을 것 같네요. 예전에는 앉아서 몇 억씩 벌었지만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아파트 가격이 예전처럼 오를 것 같지는 않, 않으니까요. 그래도 일단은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끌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자, 마지막으로 대표님, 주목할 곳은 어디를 꼽았습니까?
예. 다음은 여기도 유성인데요.
음,
여기는 세대수가 오백여 세대에 불과하고 아파트가 아니라 주상복합 아파트인데요.
음,
워낙 자리가 좋아서 꼽아봤습니다. 주인공은 퍼스트원 홀딩스가 시행하고 코오롱 글로벌이 시공하는 유성구 봉명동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상업용지 일만 오천칠십, 에, 일만 오천칠백이십이 제곱미터에 지하 사 층, 지상 사십칠 층 규모로 네 개 동 아파트 오백육십이 세대와 오피스텔 백이십구 실로 예정된 주상복합 아파트로 분양은 오는 삼월이나 사월쯤으로 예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거기도 괜찮죠. 예, 예.
좋죠. 음,
대로변에 뭐 접해 있는 곳이고, 그런데 그 제가 알기로는 그, 그곳은 당초 오피스텔 지으려고 했던 것 아닌가요?
음, 음. 예, 예, 맞아요. 예, 당초 오피스텔로 계획했지만 최근 주상복합 아파트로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천실이 훌쩍 넘었던 오피스텔을 백이십구 실로 줄이고 주상복합 아파트 오백육십이 가구를 신축키로 한 것으로 음. 아파트 아무래도 아, 예, 오피스텔보다는 주상복합 아파트가 사업성이 낮다고 판단합니다. 합니다. 계룡로 대로변에 위치하고 유성온천역이 도보거리에 있는 직주 근접형 주상, 아, 어, 주상복합 아파트라 관심이 높을 것으로 조심스레 이제 점쳐봅니다.
그렇군요. 지금까지 올 상반기 대전에서 분양할 아파트 단지 중 주목할 아파트 단지 탑 쓰리를 예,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예,
끝으로 유의할 점 있으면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올 상반기 이 세 곳에서 분양하는, 아, 분양하는 아파트만 해도 오천 세대가 넘는 만큼 관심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유의할 점은 실거주를 할 것인지 투자를 할 것인지 먼저 결정해서 접근하는 것이 좋을 듯 해 보이고요. 그리고 분양을 받을 생각이면 직접 사업장을 방문해서 주위 환경이나 편의시설 등을 살펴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무엇보다 미래 가치를 고려해서 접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회사 유정 정순웅 대표님으로부터 대전 지역 올 상반기 분양 아파트 가운데 주, 주목할 만한 아파트 분양단지 탑 쓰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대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